음. 안녕하세요. 잘 보이실지는 모르겠는데요. 블랙 푸들 애기가 요마에 이렇게 퀄리티가 높은 애가 없습니다. 타이니 사이즈고 얼굴이 너무 이쁜 애기예요. 얼굴이 동그래가지고 어. 잘 보이시죠? 대비돼서 잘 보이죠?
네.
응. 자, 등 최장 길이는 어, 백이 요만합니다. 그리고 사이즈는 얘는 다 성장을 하면 일 점 오 킬로그램, max 이 킬로그램 아무튼 이하로 성장을 하는 애기입니다. 부견 모견을 제가 다 알기 때문이죠. 어, 너무 이뻐요. 귀도 짧고 일단 얼굴 페이스가 너무 깜찍하게 생겼어요. 음. 제가 사진 촬영하고 영상 촬영을 해서 피드에 올려두겠습니다. 평소에 블랙푸들 찾으시, 찾으셨던 분들 많거든요. 연락을 주십시오. 요 친구는 공주님이고 뭐 배꼽 탈장, 사이부 탈장이 전혀 없습니다. 음. 오케이. 들어오지마. 이쁘다 이쁘다.